안녕하십니까? 7월 28일 수요일 영국의 소리방송 뉴스 데스크의 아이린입니다. 오늘의 런던 단신입니다. 오늘은 세계보건기구가 제정한 간염의 날입니다. 간염의 종류는 A형, B형, C형이 있는데 한국에는 B형 간염이 많고 영국에는 C형 간염이 많이 있습니다. 영국에는 8만 9천 명의 C형 간염 환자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주한 미국 해리 해리스 대사가 콧수염을 깎아버렸습니다. 해리스 대사는 한국 좌파 시민들에 의해서 해리스 대사의 코수염이 일제강점기에 고약한 일본 순사 이미지와 같다는 조롱을 수개월 전부터 들어오던 차였습니다. 해군 사성 장군으로 제독 출신의 해리스 대사의 콧수염은 미해군에서 근무할 때부터 자신의 마스코트로 키워온 것이었는데 한국에 와서 조롱의 대상이 되었다는 것이 매우 언짢았을 것이란 것이 주위 사람들의 촌평이었습니다. 콧수염을 면도해 버린 후 해리스 대사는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더운 날씨에 마스크까지 쓰려니 콧수염이 너무 더워서 깎아 버렸다고 설명하였습니다. 영국 태생의 호주 국적 대학 강사가 이란에서 스파이 혐의로 감옥에 갇힌 후 이란의 교도소 중에서 가장 환경이 열악하고 인권유린이 심하다는 콰차크 감옥으로 이감되었다는 소식입니다. 10년 언도를 받고 이빈 감옥에 수감 중이던 카일 질버트 무어 강사가 이빈 감옥에서 세계적으로 악명이 높은 콰차크 감옥으로 이감되었다고 소식을 전한 사람은 이빈 감옥에 같이 수감되어 있던 인권 변호사 출신의 나스린 소다우테 여사의 남편 레자 칸단 씨입니다. 칸단 씨는 이 사실을 영국 일간지 가디언에 보고하였습니다. 호주 멜본 대학의 강사인 카일 질버트 무어 씨는 2018년 9월 이란에서 교육문제 회의를 하던 중 스파이 혐의로 체포되어 10년형을 언도받고 복역 중입니다. 코차크 감옥은 테헤란에서 21마일 떨어진 사막 가운데 있습니다. 영국 케임브리지 대학에서 수학한 질버트 무어 강사는 칸단 씨를 통해 나는 아무것도 먹을 수가 없고 너무 절망적이라고 말했다고 가디언 신문이 보도하였습니다. 북한을 위시한 이란, 시리아 등 독재 국가들이 권력을 남용, 인간의 자유를 억압하고 인권을 유린하는 행태는 같은 인간으로서 용서할 수 없는 만행입니다. 다음은 폼페이오 국무장관의 미국 국무부 설립 231주년 기념 성명을 낸 내용을 본 방송 박지현 팀장이 간추리고 분석한 내용을 보내드립니다. 마이크 폼페이오 미 국무장관은 27일 국무부 설립 231주년을 기념하는 성명을 내고 국무부가 민주주의 가치를 증진시키고 전 세계의 자유와 평화, 번영을 추구해왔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지난 1년간의 외교적 성과로 테러 활동을 지원하는 이란에 대한 압박, 아프가니스탄 평화 증진, 중국 공산당의 실체 폭로, 북마케도니아의 북대서양조약기구, 네이토 가입을 꼽았습니다. 이 밖에 국무부는 여성, 평화, 안보에 대한 전략을 새롭게 발표했다며 여성들에게 지도자로서의 권위를 부여하는 것이 세계를 더욱 안전하게 만들 것이라고 폼페오 장관은 설명했습니다. 2020년 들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에 대응해 국무부 직원들과 해외 현지 직원들이 협력해 136개국에서 10만 명의 미국인들을 송환하는 성과를 거뒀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국제사회의 코로나 대응을 위해 15억 달러를 지원했으며 외국의 수출 제한을 해제하기 위해 노력해 의약품과 의료 장비가 해외에서 미국 민간업계로 용이하게 유입될 수 있도록 했다고 덧붙였습니다. 폼페오 장관은 하나의 팀, 하나의 미션, 하나의 미래라는 기치 아래 국무부 관계자들이 미국의 외교 정책을 전문적으로 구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한국전쟁 다음은 정전 67년을 맞으면서 BBC는 아직 고향으로 돌아오지 못한 국군 포로들과 그 자녀들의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또한 북한 인권단체인 6.25 국군포로가족회는 27일 한국전쟁 당시 북한에 억류돼 강제노동에 시달렸던 국군포로들이 입은 인권침해에 대한 진상을 규명해달라는 내용의 진정서를 유엔 측에 발송했다고 밝혔습니다. 6.25 국군포로가족회와 인권조사기록단체인 전환기정의 워킹그룹에 따르면 한국전쟁 국군포로 출신 이모씨와 김모씨, 고, 정모씨 명의의 진정서는 유엔 북한인권특별보고관과 고문문제 특별보고관, 노예문제 특별보고관 앞으로 제출됐습니다. 이들은 진정서에서 한국전쟁 직후 북한의 포로로 억류돼 수십 년간 열악한 환경에서 강제노동을 겪었다고 증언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난 방송들을 보시려면 유튜브에서 영국의 소리방송을 찾아주십시오. 감사합니다.